안녕하세요. 갈보리교회 박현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새날을 허락해 주셨고 새로운 은혜를 또 기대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을 했습니다. 매일성경 순서에 따라서 시편 5편 말씀을 읽고 묵상을 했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지금 다윗의 시라고 이렇게 기록이 돼 있는데, 다윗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달라고, 나의 심정을 헤아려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한 가지 눈에 띈 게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랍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침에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왜 아침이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침은 새로운 날의 시작이고, 그래서 주로 새로운 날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품는 시간으로 우리가 인식을 합니다. 저도 아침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할 때 또 새로운 은혜를 또 기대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는데, 근데 지금 여기 다윗은 아침에 부르짖고 내 심정을 좀 헤아려 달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호소하고 부르짖는다는 것은 아마 전날 잠도 못 자게 할 만큼 어떤 어려운 일, 억울한 일을 당했거나 아니면 며칠간 혹은 또 아주 오랜 기간 나를 괴롭혀온 일이 계속 지속되고 있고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마음이 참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런 일이 이제 아침부터 <laughs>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런 부르짖어야 할 만큼 괴로운 것으로, 괴로운 마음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윗의 생애를 보면 이해가 되죠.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오랫동안 이렇게 겪어왔던 일이 있고, 아마 이게 정확하게 어떤 때에 이런 기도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게 소망을 품는 시간이기보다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으니 그에게 닥친 일들, 어려운 일들을 이렇게 야기한 어떤 사람들, 그를 괴롭히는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좋은 말이 나올 리가 만무합니다. 그래서 10절 같은 데 보면 원수를 정죄해달라, 자기 꾀에 빠지게 해달라, 그들을 쫓아내달라라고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근데 한 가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런 간구를 다윗이 그냥 이렇게 무턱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앞에 4절부터 보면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라고 이제 하나님의 어떤 성품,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기대서 지금 이 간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을 이렇게 배우고 이렇게 가르침을 받다 보면 이런 중요한 관점, 기독교가 이런 중요한 관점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배웁니다. 모두가 죄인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죄를 용서받게 된 하나님의 백성은 이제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원수를 용서하고 원수를 사랑해야 된다라는 이 가르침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 말들은 모두가 죄인이니까 누구의 잘못도 비판하거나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가 어떤 잘못을 저지르든 다 용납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뭐 가인에게 억울한 죽음을 당했던 아벨이 이제 피로 내게 호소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호소, 히틀러 같은 인간들에게 희생당했던 그 사람들의 억울함을 풀 길이 없어지게 되겠죠. 뭐 다 죄인이고 다 똑같이 뭐 죄인인데 누가 누구를 어떻게 할 수 있겠냐, 이제 이렇게 나가기 시작을 하면 정말 정말 억울한 일 있는 사람들 많을 겁니다. 모두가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기준 앞에서 하나님께 구원과 은혜를 내가 이 정도 이렇게 잘 살았으니까 그 은혜를 받을 만합니다. 구원을 주셔야 됩니다라고 요구할 만큼 그런 의로운 인간은 하나도 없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기준 앞에서 그런 의로운 인간은 하나도 없다는 뜻이지, 너도 죄인이고 나도 죄인이니까 피차 할 말 없다. 그냥 덮어두자. 이런 뜻은 결코 아닐 겁니다. 인간의 죄성으로 인해서 파생된 모든 아픔들에 대해서 우리가 안타까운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지금 세상이 흘러가는 속에서 여러 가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아픈 일이 있고 사회적으로 불의한 일이 일어나고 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는데, 이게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인간의 죄성으로 인한 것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고, 이제 이런 아픔들에 대해서 우리가 아픈 마음을, 안타까운 마음을 가져야 되고, 그 죄성을 마음껏 방치하여 불의하게 살고 악하게 살며 세상과 사람을 어렵게 하고 괴롭히는 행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 미워하고 분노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그런 일에 대해서 분노하지 않으면 조주빈 같은 인간에게 피해를 당한 사람들, 세월호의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유 없이 차별과 폭력을 당한 사람들, 여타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 죄인이야 그냥 덮어둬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라면 이 사람들이 정말 아픔을, 억울함을 호소할 곳이 없게 될 것입니다. 다행히도 하나님은 너도 죄인이니까 입 다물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내 눈에 들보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티에 대해서는 내가 할 말이 없는 사람입니다라는 이 마음을 가져야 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억울함과 아픔과 괴로움을 호소하는 사람들에게 너도 똑같은 죄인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 모든 호소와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반드시 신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내가 요 커피를 가져오는 바람에 잠깐 멈췄었습니다. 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모든 호소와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신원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다윗처럼 기도할 수 있죠. 나의 억울함을 좀 봐주십시오. 나의 심정을 좀 헤아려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나를 좀 봐주시고 이 아픈 것들을 좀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저 인간, 나를 괴롭히는 저 인간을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그 처분을 맡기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부르짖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그것을 맡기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래서 가져야 되는 마음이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지금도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모두가 다 희망이라고 생각하는, 소망이 있고 기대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아침부터 어떤 사람들의 표현에 따르면 재수없게 우는 상을 아침부터 하고 있다. 이런 우는 상을 아침부터 갖고 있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향해서 이제 그만해라, 할 만큼 하지 않았냐, 그럴 것이 아니고 얼마나 아프고 괴로우면 저럴까 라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가지실 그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도 또한 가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좀 가져야 될 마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게 됐고요. 또 내가 그런 일 당할 때 있죠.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내가 너무 억울한 일을 당해서 정말 견딜 수가 없다 이런 일 있을 때 있습니다. 나도 죄인인 거 압니다. <laughs> 그렇지만 이거 정말 해도 너무한 거 아닌가 이런 싶은 그런 생각 들 때가 있는데 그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는 거, 이건 정말 큰 복일 것 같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갚으실 것을 알고 믿는 것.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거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 참 이렇게 복된 일일 것 같습니다. 그걸 믿는다면 하나님 앞에 시원하게 쏟아놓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의 이 속에 있는 아픔과 억울함이 좀 해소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이게 뭐 완전히 해결된다면 좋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다 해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마음이 요만큼씩 이렇게 자라나기 시작하면 그런 아픔 속에서 견딜 수 있는 힘들이 조금씩은 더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11절, 12절에 이렇게 다윗이 노래를 합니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예, 그 앞에서 그 억울함을 다 쏟아내고 저 원수들을 어떻게 해주십시오라고 했던 그 마음이 주님 앞으로 나갔을 때 어떻게 주님께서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이렇게 그를 기쁘게 하시는지에 대한 이 고백이 주님 앞으로 나아가서 그걸 쏟아냈을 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님 앞에 아픈 일이 있을 때 무조건 주님 앞에 나가서 나도 죄인인 것 알지만 그렇지만 이 세상이 불의하게 돌아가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좀 이렇게 만져주시면 좋겠습니다라는 이런 이야기들, 이런 부르짖음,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들으시고 주님 앞에 나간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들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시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예, 그런 날들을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도 그렇게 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